무엇보다 쉽고 빠르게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물건들의 역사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애플 제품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아마 애플 하면 지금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아이폰이겠죠? 애플에 조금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스티브 잡스가 맥월드 2007에서 아이폰을 처음 꺼내는 장면도 기억하실 테고요. 스티브 잡스는 아이폰을 처음 꺼낼 때 이렇게 말합니다.
These are not three separate devices. This is one device.
지금 봐도 정말 소름돋고 멋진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제가 기억하기에 아이폰은 처음 나왔을 때 지금 사람들의 필수품인 스마트폰의 개념이 아니었어요. 당시에도 이미 인터넷이 되는 mp3인 아이팟 터치가 엄청나게 잘 팔리고 있었고 아이폰은 통화 기능이 추가된 아이팟 터치라는 인식이 강했기 때문이죠. 불과 몇 년 뒤 세상의 판도는 확 달라지지만요. 아무튼 발매 당시에는 그냥 그저 그런 물건이었다가 뒤늦게 주목받은 물건이 있습니다. 애플이 아이폰 출시 전에도 휴대폰을 판매한 적이 있다는 거죠. 애플은 아이폰 출시 2년 전 모토로라와 협업해 rokr E1이라는 제품을 출시하는데요. 애플의 전용 소프트웨어인 아이튠즈가 기본적으로 설치된 휴대폰이었는데 나오자마자 쫄딱 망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당연히 디자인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애플에 기대한 것은 이렇게 화려하고 절제되고 깔끔한 디자인이었는데 지금 보니 예쁘긴 하지만 당시 애플의 디자인과는 전혀 맞지 않은 모토로라의 휴대폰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이죠. mp3 음원도 최대 50곡 정도밖에 지원되지 않았다고 해요. 아무튼 이 제품의 존재가 2년 뒤 아이폰 제작에 얼마나 영향을 끼쳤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스티브 잡스였다면 온갖 버튼으로 도배된 rokr E1의 디자인을 보면서 아이폰의 방향을 확실히 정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이폰 말고도 또 있습니다. 애플 블루투스 헤드셋에 대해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에어팟이 아닙니다. 여기 이 제품은 무려 2007년에 발매한 애플 정품 블루투스 헤드셋이에요. 이 제품도 2년 만에 판매가 중단된 비운의 물건인데요. 애플이 아이폰 출시와 함께 내놓은 통화 전용 무선 이어폰으로 딱 한쪽만 들어있는 물건이었어요. 노래도 들을 수 없고 오로지 통화에서만 쓸 수 있는 물건이었는데 충전도 지금의 라이트닝과 같은 규격이 아니라 독자 규격이라 번들로 주는 케이블을 꼭 써야 했죠. 2009년 기준 129달러였으니 꽤 비쌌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애플워치의 기능을 대신하던 무려 2006년의 제품도 있습니다. 바로 애플과 나이키가 함께 만든 아이팟 센서인데요. 아이팟 나노의 충전 단자에 플러그를 꼽고 나이키 신발에 센서를 넣고 운동을 하면 그 정보가 저장되는 제품이에요. 이걸 부착할 수 있는 신발도 따로 있었어요. 지금 보니 애플의 에어태그와도 정말 비슷하게 생겼는데 애플워치로 운동하시는 분 정말 많죠? 그 기능을 담당했던 겁니다. 지금 봐도 전혀 촌스럽지 않은 디자인은 덤이고요. 왜 지금 애플워치의 나이키 에디션이 나오고 있는지 그 역사가 대충 가늠이 되시죠? 또 실제로 애플워치처럼 시계로 쓸 수 있는 제품도 있었죠. 아이팟 나노 6세대인데 이건 확실히 애플워치 디자인에 영향을 끼친 것 같아요. 최근에 애플에서 25,000원짜리 광택용 천이 나와서 말이 정말 많은데요. 과거에는 애플도 정말 다양한 제품을 만들었어요. 아이팟 터치용 스트랩, 아이팟 나노 목줄 이어폰, 아이팟 보호용 양말, 아이팟 벨트 클립, armband, 애플 정품 충전 건전지 등이 있었어요. 아무튼 애플 국내 첫 매장은 1990년 강남 논현에 개장한 애플 센터인데요. 엘렉스컴퓨터가 1990년부터 1998년까지 애플 컴퓨터를 독점 판매했었죠. 또 국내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애플 매장은 2009년 개장한 명동 프리스비와 홍대 프리스비입니다.